이어서 만나볼 코너는 우리 지역에서 만나는 미술 이야기, 숨은 그림 찾기인데요. 오늘은 전통의 뿌리 위에서 현대 예술꽃을 피워서 새로운 민화 작품을 그려내는 김인옥 작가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현대 민화의 다양한 이야기 지금 만나보시죠.
우리 지역에서 만나는 미술 이야기, 숨은 그림 찾기. 오늘 만나볼 작가는 전통과 현대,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예술활동으로 연구해온 김인옥 작가인데요. 그녀의 작품 세계를 함께 들여다봅니다.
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작가님의 작업실에 들어오자마자 따뜻함이 느껴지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이 한국화를 통해서 동양의 아름다움을 전해 오셨는데요. 주로 자연을 좀 다루시는 것 같아요.
어, 제 작업의 주제를 사-, 먼저 살펴보면 어, 사람과 자연이 서로 공존공생하는 관계를 미적으로 형상화했거든요. 사회 전반적으로 너무 공해가 심하고 그 우리 자연 생-, 생태 환경들이 파괴됨으로 인해서 너무 안타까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제 화면에서나마 유토피아를 꿈꾸는, 이상세계를 꿈꾸는 그런 의미에서 큰 틀에서 자연을 그리게 됐습니다.
네, 작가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또 민화잖아요. 정말 아름다운 민화를 그려내시는데 이 민화에 주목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동서양의 서-, 물감들을 혼용해서 좀 간편한 방법으로, 예, 그래서 더 아름답게 구현하고자 하는 그런 욕심 때문에 제가 민화를 시작했고, 자연이라는 큰 틀의 어떤 추상적인 현상에다 민화의 어떤 요소들을 또 가미를 하면서 또 현대적으로 만드는 것, 그런 욕심 때문에 아마 민화를 고집하는 것 같습니다.
김인옥 작가는 자신만의 시각으로 민화를 재해석하고 있는데요. 서양의 화법과 가장 한국적인 옛 방식을 함께 사용해 전통 위에 현대 빛깔을 덧입히고 있습니다.
작가님의 작품을 쭉 보니까 민화를 그냥 그리는 것을 넘어서 재해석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현대적인 색채가 가미돼서 좀 색다른 느낌이 드는데요.
밑에 바탕칠을 먼저 함으로 인해 가지고 저는 이제 어떤 화도라는 걸 안 뜨고 바로 드로잉을 하고 지우개 질이 가능하고 잘못됐을 경우에는 그래서 조금 더 색상도 수성 물감도 잘 올라가고 자유자재 그림도 제가 이제 그것을 스케치하듯이 그릴 수 있고 하는 그런 이제 견고한 그라운드를 먼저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한국화 분재 물감을 쓰는 것이 아니라 동서양의 어떤 그런 물감들을 혼용해서 적절히 씀으로 인해서 어, 색감도 훨씬 더 아름답게 또 만들 수 있고 바탕도 튼튼한 그라운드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조금 많이 그 연구를 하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색감이 정말 예쁘거든요. 이런 기법이 들어간 작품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작품은 좀 특징적인 게 뭐냐면 바탕을 미리 다 해놓고 그 위에다 드로잉을 해서 채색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 그 바탕 색깔에 영향을 받겠죠. 철저히 계산을 해서 제가 그 물감을 선택을 해서 바르기도 하지만 발목에 영향을 받아서 그냥 바탕하고 다 동화되는 느낌의 일체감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채색화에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보시는 그 이 작, 이 작품이 일월 오병병의 작품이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전통의 미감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재료를 통해 표현의 폭을 넓히고 있는 김인옥 작가.
작가님 지금 작업 중이신데요. 네. 어떤 작품일까요?
이 작업은 그 합판에 한지를 붙여서 바로 작업을 한 것이 아니고 얇은 이제 한지에다가 물감을 들여가지고 다시 위에다 배접을 하는 그런 형식으로 해서 그 위에서 이제 형태를 잡아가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단면으로 작업하는 것보다도 좀 입체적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아크릴 물감들도 위에 덩어리로 표현해 놨는데 가지가 위에서 내려오는 형식으로 작업을 이중 삼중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하는 작품이 보니까요. 위에 있는 작업이랑 좀 기법이 다른 것 같긴 합니다. 차이점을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위에 있는 그 이 작업들은 이 작업이나 작업이 거의 다 동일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수성 물감과 아교를 가지고 밑에 그라운드를 무늬를 만들어 놓고 위에다가 드로잉해서 채색하는 방법입니다.
전통의 숨결 위에 그려낸 현대의 빛. 그렇게 김인옥 작가는 오늘도 한국 고유의 예술 정신과 현대적 조형 감각을 결합해 과거와 현재를 아우르는 예술 세계를 펼치고 있습니다.
현대적 색채가 가미된 민화를 보니 힘이 마구 샘솟는 느낌입니다. 오늘의 한 줄 감상평, 시간을 걷는 붓 위로 현대적 감성이 피어오른다. 네, 작가님의 전시가 열리고 있는 전시장으로 와봤는데요. 정말 멋진 작품들이 많이 걸려 있는데 어, 좀 새로운 스타일의 민화가 많이 보이네요. 네, 이번 전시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왠지 모르게 조금 힘든 어떤 그런 생활적으로, 사회경제적으로 많이 힘든 생활 속에서 뭐 좀 알지 못하는 어떤 추상적인 작업이나 근데 작가가 어떤 개념으로 이게 자연입니다라고 표현하는 어떤 그림들이 가슴으로 동화되는 것보다 그 민화의 따뜻함, 그 다음에 또 민화의 또 사회적인 어떤 그런 얘기들, 단순하면서도 예쁜 작업들을 사람들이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전시를 위해서 미리 지금 시뮬레이션 비슷하게 지금 <laughs> 작업들을 지금 해가 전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세련된 색감과 자유로운 화면 구성으로 고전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전통 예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는 김인옥 작가.
현대 이거 민화 채색화가 제 어떤 채색화 작업의 어떤 기준점이 되었기도 했지만 어떤 한지라는 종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 채색화를 시작했지만 제 어떤 장르의 일부가 돼 있어서 저는 그동안 힘들고 고생했던 것이 그게 아마 한 이십 년의 세월이 그냥 아깝지 않고 요즘은 굉장히 이 현대민화 채색화로 행복하고 또 부도 갖게 되는 작가로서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동양과 서양의 미학적 시선으로 풀어내며 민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김인옥 작가. 앞으로도 그녀의 멋진 예술 활동을 기대해 봅니다.
네, 김인옥 작가의 작품 세계 만나고 왔습니다. 이 가장 한국적인 민화 작품이 우리 현대의 옷을 입고 새롭게 태어난 것 같은데요. 과거의 아름다움은 그대로 간직하면서 여기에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져서 우리에게 더욱더 익숙하게 다가오는 것 같았습니다. 전통 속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그려내는 김인옥 작가의 활발한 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